문학이 삶이 되어 행복합니다. 문학박사 선박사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스토리텔러가 될 수 있습니다. 스토리텔러가 무엇인가? 어, 스토리텔러의 개념은 저 뒤편에서 스스로 터득을 하시고요. 자신의 삶에서 자신이 스토리텔러인가 아닌가를 스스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실게요. 첫 번째, 갑자기 비가 내리고 있어요. 갑자기 비가 내렸는데 나는 우산이 없어요. 우산이 없어요. 우산이 없을 때 편의점에 가서 이참에 비닐 우산 한번 써봐야지. 비닐 우산을 쓰고 비닐 우산을 통해서 보이는 비가 내리는 풍경, 벚꽃이 지금 피고 지고 하고 있잖아요. 비닐 우산을 쓰고 벚꽃이 날리는 이 거리를 더 낭만적으로 걸으면서 우산을 안 가져온 그런 머피의 법칙 같은 그렇게 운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 자신만의 추억, 자신만의 가치 있는 날로 나는 만들 수 있다. 두 번째, 편의점에 가서 나는 다음에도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할 검은 우산을 한 개 쓰고 그냥 일상적으로 검은 우산을 한번 쓰고 오는 사람이다. 세 번째, 우산도 안 가졌는데 갑자기 내린 비를 맞고 그 내리는 봄비를 한번 맞음으로써 그 비 내리는 흠뻑 젖어보는 그런 재미와 거기에 또 다른 의미를 한번 찾아보는 사람이다. 여기에 나는 어떤 거에 해당이 되세요? 이렇게 해서 내 삶에 어떤 상황에서 상황이 생겼을 때 갑자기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어떤 일을 할 때에 어떤 스토리, 스토리라든지 어떤 노래 가사라든지 이 이야기들을 첨가해서 나는 계획을 세우는 사람이다. 어디에 해당하세요? 스토리텔러라고 하면 어떤 문제나 상황에 스토리를 첨가함으로써 스, 스토리를 첨가해주는 그런 전문적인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지만, 우리는 모두 우리의 삶에 의미 있고 가치 있고 재미있는 스토리를 넣음으로써 내 삶을 재미있게, 내 삶을 스스로 친절하게 할 수 있는, 내 삶을 친절하게 가꿀 수 있는 자유로운 사람들이에요. 잘 산다는 것은 돈이 많다는 것하고는 좀 거리가 멀죠. 잘 산다는 거는 재미있게, 가치있게 자신의 삶을 소중하게 가꾸어 가는 게 잘 사는 것이고 행복한 것이랍니다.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가꾸는 삶, 그런 스토리, 스토리텔러에 대한 이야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흥부가 기가 막혀, 흥부가 기가 막혀, 흥부. 네, 흥부는 흥부자인데요. 흥이 많아서 흥부예요. 이 흥부가 스토리텔러였다는 거 아세요? 아, 오늘은 당신도 스토리텔러가 될 수 있다. 우리는 모두 스토리텔러이다. 스토리텔러가 되면 잘 살 수 있다 라는 것에 대해서 공감하기, 내 삶에서 슬프고 우울했던 상황에 이야기 하나를 더 첨가함으로써 이 슬픔과 우울함을 가치 있는 것으로 기억하기, 내 삶에서 너무 기쁘고 신나는 것을 기쁘고 신나는 것으로 두지 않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기억을 남김으로써 내 삶이 계속해서 더 잘 살게 된다는 개념에서 스토리텔러를 말씀 나눠보도록 할게요. 흥부는 형한테 쫓겨나잖아요. 흥부가 형한테 쫓겨날 때에 형한테 대들거나 형에게 쌍소리를 하거나 욕을 하거나 하지 않아요. 흥부는, 흥이 많은 흥부는 형한테 할 말을 다 해요. 이 추운 겨울에 이 열 명이나 넘는 가족을 데리고 어디로 가야 한다는 말이냐. 따뜻한 봄이 되면 따뜻한 봄이 되어서 나가면 안 될까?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형이 내 이놈 나가라 이렇게 놀부가 계속해서 나가, 나가라고 혼을 냈을 때도 흥부는 부당하다 이런 말 안 해요. 그냥 긍정적으로 화내지 않고 할 말을 다 하고, 마지막에 흥부가 나가면서 무슨 말 한지 아세요? 흥부가 나가면서 형, 엄마 아버지 제사 때 올게요 라고 해야 될 말, 할 말을 분명하게 하고 나오는 흥이 많은 흥부자예요. 이만하면 흥부는 일상생활에서 스토리텔러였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일관되게, 일관되게 좋은 스토리, 성공적인 스토리, 멋진 스토리를 자기의 삶에 가미를 할 줄 아는 흥부는 그렇게 흥이 많은 잘 살 수 있는 그런 스토리텔러의 기질을 근본적으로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저는 남의 이야기나 어떤 사업적인 그런 거창한 스토리텔러가 아니라 나의 삶에, 여러분의 삶에 이야기를 가미함으로써 자신의 삶을 더 재미있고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스토리텔러의 개념을 말씀드릴 거예요. 스토리텔러가 되려면 아침에 일어날 때 뭐 모닝커피, 시원한 물, 뭐 우유 한 잔, 이런 루틴 루틴 하는 그런 재미, 사소한 재미를 일상에 하나 넣는 거 스토리텔러인데요. 왜 흥부를 잘 살 수 있는 스토리텔러의 조건을 갖추었다고 보냐면, 첫 번째, 흥부는 일관성이 있어요. 좋은 스토리를, 복을 받는 스토리를, 그리고 흥부는 곤장을 대리로 맞아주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요. 이때 흥부는 첫, 첫날 곤장을 대신 맞아주고 번 돈으로는 가족들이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쌀을 사요. 둘째 날 곤장을 맞은 돈으로는 가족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고기를 사요. 더 재밌는 거는 셋째 날 곤장을 맞고 번 돈으로는 자식이 많은데 이 자식들의 결혼 밑천으로 적금을 들어요. 스토리텔러죠. 대단한 스토리텔러죠. 경제적 관념까지 있는 대단한 스토리텔러인데 흥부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데도 흥부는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자신 이외에 더 힘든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스토리를 가진 사람이에요. 흥부는 제비가, 어린 제비가 통 놓쳐서 다리가 부러졌는데 그 제비의 다리를 기프스를 해줘서 치료를 해줘요. 여기에서 흥부는 아무리 힘들어도 하늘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을 삶을 바라보아야 된다는 이 루틴이 있잖아요. 흥부는 제비 다리를 고쳐주고 그 제비 다리에 기부스를 해서 그 제비가 날아가고 다음에 제비가 와서 흥부 주변을 빙빙 돌 때도 이 사람은 그 제비가 물고 있는지 똥인지 나다리인지 뭐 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흥부는 제비가 물고 있는, 입에 물고 있는 박씨를 볼 줄 알아요. 그 박씨를 받아서 부자가 되려고 박씨를 받은 게 아니라 그 제비와의 인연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에요. 심었고 그 박씨를 탈 때도 엄청 신나게 믿음을 넣어서 박을 타잖아요. 그 스토리가 흥부한테 있었다는 거예요. 일관성이 있잖아요. 선을 행하고 자기가 어제의 일, 그 제비를 기억하고 그 제비한테 박씨를 받아내는 어, 그 스토리를 첨가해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살기가 너무너무 힘들어도. 하지만 반대로 놀부는 어때요? 놀부는 자기만의 일관성 있는 삶이 없는 사람이에요. 딱 단적으로 살펴봐도 놀부는 동생 흥부가 잘 산다라는, 제비다리를 고쳐주고 잘 산다라는 그, 그 스토리를 그대로 가져와서 자기의 삶에 적용하고 걔 망하잖아요. 거기에서 우리는 우리가 스토리텔링을 할 때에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 그 선한 영향력을 가져야 된다. 그런 연결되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잖아요.
스토리에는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자기의 상황에 맞아야 되고 자기 자신이 즐겁게 자기 자신에게 친절하고 남에게 친절한 상황의 스토리를 가지면 잘 살 수 있. 스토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인물인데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자기의 이름을 자기가 지은 사람은 없어요. 부모님이 다 지어준 이름이죠. 우리가 상황과 감정과 분위기에 맞는 자기 이름, 애칭 이런 거를 스스로 한번 바꿔보시면서 나의 스토리텔러가 되어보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제 머리가 똥머리잖아요. 똥머리가 제일 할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제 이름이 선미인데 제 스스로가 똥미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떤 사람들은 저한테 똥미씨, 똥미씨, 특히 제 가족들이 저한테 똥미씨, 똥미씨 이렇게 불러요. 근데 제가 제 이름을 똥머리가 잘 어울리는 선미에서 똥미 했기 때문에 똥미라고 해도 별로 기분 나쁘지 않고 이상하게도 똥이 들어가도 이 이름이 듣기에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똥미씨가 뭐를 한다. 오늘은 똥미씨가 어디에 간다. 스스로가 자기가 듣기 좋은 애칭을 붙여서 불러봄으로써 자신의 삶의 스토리텔러가 되시기 위해서는 이름을 그렇게 자기가 기분 좋은 이름을 법원에 가서 개명을 꼭 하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이름은 되게 중요한데요. 성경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야곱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한테는 되게 개구쟁이 같은 그런 인물이었어요. 그 개구쟁이 같은 인물이 어떤 행동을 하든 어떻게 살든 어떤 행위를 하든 하나님과 같이 동행했던 사람이 야곱이잖아요. 근데 이 야곱도 엄청난 개구쟁이에요. 하나님이 원치 않은 삶을 살면서도 밤에 만나서 끝까지 하나님하고 씨름을 해요. 그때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있어 날이 새니까 하나님 할 수 없이 이 야곱을 야곱에게 축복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씨름을 해서 이겼으니까. 그때 하나님이 이름을 바꿔줘요. 야곱을 이스라엘로 씨름한 이후에 바꿔주면서 이 사람의 삶이 완전 바뀌어요. 또 우리한테 잘 알려진 아브라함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아브라함이었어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바뀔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떤 개인적인 삶에서 하나님의 사람, 민족의 사람이라는 의미로 바뀔 때 하나님이 이름을 또 개명을 해주거든요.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이렇게 이름을 바꾸는 것은 스토리텔러의 삶에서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일상생활에 오늘부터 여러분에게 어울리는, 내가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내가, 내가 들으면 나에게 다정한 이름을 스스로 한번 불러보면서 스토리텔러를 해보시는 거예요.
일상생활에서 사소하게 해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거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그 여러분들은 막 더파티 같은데 그런데 자주 가시잖아요. 저는 자주 못 가요. 예, 가족의 생일이 되었을 때 세상한가를 막 엎어가지고 어쩌다가 한번 더파티를 가게 되는데, 스토리텔러를 하지 않고 더파티를 가면 일단 옷 입을 때도 허리가 꽉 맞는 옷을 입고 간다든지 그렇게 옷을 입고 가게 되면 일단 먹는 게 많이 불편하잖아요. 먹고 나서도 되게 막 힘들잖아요. 허리가 막 쪼여오고 자크 하나 열고 먹고 막 이렇게 되는 일이 벌어지는데, 스토리텔러가 되시면 허리가 넉넉한 옷을 입고 가요. 해운대 더파티는 뭐 연어가 많이 나오면 연어고기를 많이 먹고, 그 더파티에서 어, 커피 나오기 전에 한 십 분 전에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라떼를 주문해 놨다가 그거를 픽업해서 들고 나와서 차를 타고 해운대 바닷가에 가서 놀다가 벚꽃도 보고 바다도 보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와야지 하고, 스토리텔링을 먼저 해본 사람은 그날 더파티에서부터 그런 일정들이 바닷가도 보고 커피도 마시고 아주 아름다운 하루가 되잖아요. 그뿐만 아니라 그렇게 음식을 더파티에서 음식을 먹고 왔어요. 그 음식을 먹는 게 뭐예요? 뭐 살찌우려고 먹는 건 아니잖아요. 그 이후에 공부를 열심히 한다든지 회의를 열심히 한다든지 책을 읽는다든지 열심히 뭔가를 하기 위해서 새로운 에너지가 만들어져야 많이 먹은 그런 효과가 있잖아요. 자신에게 다정하고 자신에게 친절하고 자신에게 재미있는 스토리텔러의 삶을 살아가시면 잘 살 수 있는, 부자가 아니라도 행복할 수 있는 삶을 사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